빠방하이. 어린 시절 하루에 한 잔은 꼭 챙겨 마셨던 우유, 몸에 얼마나 좋게요. 이 우유에도 숨겨진 비밀이 참 많은데요. 돼지젖 우유부터 국산 우유 대 수입산 멸균 우유까지 오늘 탈탈 털어볼게요. 본 영상은 우유자조금관리위원회의 지원을 받아 제작되었습니다. 당신이 몰랐을 우유의 비밀 탑 오 시작하겠습니다. 우유는 언제부터 마셨을까요? 무려 일만 년 전부터라고 합니다. 수렵시대를 벗어나 동물을 가축화하기 시작한 인간, 맑은 물을 구하기 어려운 지역에서 우유는 정착생활에 큰 도움을 줬죠. 물론 소젖만 마셨던 건 아닙니다. 양젖, 염소젖, 말젖, 낙타젖 등 인류는 가축으로 기르는 모든 동물의 젖을 먹으려는 시도를 해왔죠. 여기서 궁금증, 왜 돼지젖은 안 먹나요? 돼지젖이라 못 먹는 건 아닙니다. 단지 대중화되지 못했을 뿐. 잡식성인 돼지, 많은 문명권에서 불결하다는 인식이 강했고요. 일단 맛이 없었거든요. 훨씬 묽은 데다 누린내도 심하다고. 과거부터 하얗고 순수한 이미지로 신의 음료로 여겨졌던 우유, 일찍이 영양 우수성도 인정받았습니다. 우유는 완전한 식품이다. 기원전 사백 년경 히포크라테스가 남긴 말이죠. 반대로 흑역사도 존재합니다. 빈번하게 발생한 우유로 인한 사망사고, 하얀 독약이라는 오명을 썼던 건데요. 냉장시설이 없었던 시절 쉽게 부패하는 특성을 가진 우유는 마을 밖으로 나가면 신선도를 유지하기 어려웠습니다. 그래서 생우유를 마시려면 어느 정도 각오를 해야 했죠. 특히 아기들에게 더 위험했는데요. 산업혁명 이후 돈을 벌기 위해 현장으로 나가야 했던 엄마들, 모유 대신 우유를 마신 아이들이 변을 당하는 일이 많았다고. 심지어 일부 양심 없는 우유 판매상들이 우유의 변색을 감추기 위해 밀가루, 계란, 석회 같은 이물질까지 넣는 등 불량 우유가 대량으로 공급되는 사태도 벌어졌을 정도이죠. 탈도 많고 논란도 많았던 우유, 이를 바로잡은 인물이 있습니다. 프랑스 화학자 루이스 파스퇴르. 천팔백육십이 년 저온 살균법을 최초로 실시해 안정성에 혁신을 가져왔죠. 파스퇴르가 우유의 오명을 벗겼다면 날개를 달아준 건 미국 시카고 마피아 두목 알카포네입니다. 잉? 갑자기 마피아가 왜 나와? 싶지만요. 밀주 사업으로 돈을 벌던 알카포네가 우유 유통사업에 눈길을 돌렸거든요. 당시 마차로 배달하던 우유업계, 알카포네는 이미 밀주 사업에서 확보해놓은 냉장 수송차라는 인프라가 있었습니다. 누구보다 신선한 우유를 제공하겠다는 자신감으로 유통기한이라는 개념을 만들었던 거죠. 그렇게 현대적 유통 시스템이 구축되면서 우유는 가장 손쉽게 영양을 얻을 수 있는 완전식품으로 탈바꿈되었다고 하네요. 왜 소젖만 먹지? 궁금했는데 이런 배경이 있었다니 재미있네요. 그렇다면 우리 민족은 언제부터 우유를 마셨을까요? 한반도에서 우유를 마시기 시작한 시기는 단군조선 이전으로 추측되지만요. 정확한 기록이 남아있는 건 삼국시대부터입니다. 특히 백제는 우유를 짜는 기술을 일본에 전파한 정황도 있는데요. 구 세기 편찬된 일본 서책 신찬성시록, 백제 사람 복상이 일본에 건너와 왕에게 우유를 바쳤더니 왕이 매우 기뻐하며 자손 대대로 우유 짜는 일을 맡겼다 라는 기록이 있죠. 고려시대엔 아예 우유소라는 국가 상설기관을 설치해 왕실과 귀족이 마실 우유를 생산하기도 했습니다. 이게 조선시대로 오면서 타락색으로 명칭이 바뀌는데요. 여기서 타락은 몽골어로 말린 우유를 뜻합니다. 타락죽이라 불렀던 우유죽은 임금이 먹던 보양식이기도 했는데요. 왕이 특별히 하사하지 않는다면 아무리 지위가 높아도 맛보기 힘든 음식이었죠.
집에서 함부로 타락죽을 해먹었다가 파면당한 관리가 있을 정도. 이렇듯 우유는 단순한 음료가 아니었습니다. 물론 귀했던 이유는 있는데요. 일단 우유 생산을 목적으로 개량된 소가 전혀 없었고요. 나라의 근간 사업인 농사에서 엄청난 노동력을 담당하던 소의 젖을 짜는 행위는 금기시되었죠. 왕도 이를 우려해 농번기에는 우유를 식사에 올리지 말라고 하는 편이었으니까요. 유교적인 이유로 유생들이 반대하기도 했습니다. 어린 송아지가 먹어야 할 젖을 사람이 훔쳐먹는 것은 도리가 아니라는 것. 조선을 방문한 서양인들도 조선인들이 우유를 마시지 않는 걸 신기하게 여겼다고 하네요. 뭐 여러가지 이유들로 우유를 입에 대지도 못했던 조상님들. 우유가 본격적으로 대중화된 건 지금으로부터 약 백 년 전입니다. 천구백이 년 대한제국의 농상공부기사 프랑스인 쇼트가 프랑스에서 홀스타인 젖소 열한 마리를 들여온 건데요. 이게 시초가 되어 젖소는 해마다 증가했고요. 천구백삼십칠 년 한반도 최초로 대량 생산 우유 공장이 탄생하면서 우유가 전국적으로 보급되기 시작했죠. 한반도 우유의 역사 생각보다 깊었네요. 매일 아침 한 컵 냉장고에서 꺼내 마시는 우유, 목장에서 우리 집까지 어떤 과정들을 거쳐오는 걸까요? 먼저 목장의 하루를 살펴봐야 합니다. 목장의 하루 일과는 새벽같이 시작되어 깜깜한 밤에 마무리되는데요. 오전 다섯 시 아침밥을 주면서 차례대로 한 마리씩 젖을 짜는 걸로 오전 일과가 시작됩니다. 그리곤 젖소가 생활하는 공간을 청결하게 청소하고 어린 송아지를 돌보는데요. 만약 임신한 젖소가 있다면 출산을 준비합니다. 언제 송아지가 태어날지 모르기 때문에 이십사 시간 내내 면밀히 관찰한다는. 오후 다섯 시가 되면 저녁밥을 주면서 두 번째 착유를 완료. 한 번 더 저녁 청소를 하죠. 이렇듯 청결하게 관리된 목장에서 짠 우유는 차갑게 냉각한 뒤 공장으로 운반됩니다. 수백 가지 항목의 검사를 통과한 우유만 공장 안으로 들어갈 수 있는데요. 다음 순서로는 가장 중요한 살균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불순물을 제거하고 각 제품에 맞게 초고온 살균, 고온 살균, 저온 살균 과정을 거치고 바로 오 도 이하로 차갑게 식히기. 이때 모든 병원성 세균이 죽어 비로소 안전한 흰 우유로 재탄생한다고. 그리고 우유팩에 넣어 밀봉 후 생산일자를 인쇄하는데요. 아직 안 끝났습니다. 출하 전 샘플링 검사를 또 한다고. 워낙 철저한 절차를 거치다 보니 항생제나 성장 호르몬을 절대로 투여할 수 없는 환경이기도 합니다. 만약 항생제 성분이 검출된다, 목장 책임으로 우유 전량은 폐기 처분되고요. 우유 대금도 전액 변상해야 하죠. 추가로 페널티까지 받는데요. 향후 상당 기간 동안 납유 자체를 할 수 없다고. 사실 굳이 따로 비용을 들여 성장 호르몬제를 투여할 필요가 없는 게요. 우리나라 젖소들 스펙이 엄청나거든요. 하루 최대 삼십 킬로그램의 우유를 생산한다고 하네요. 젖소를 사육하는 과정부터 소비자에게 전달되기까지 삼백육십오 일 엄격한 관리를 통해 생산되는 국산우유, 심사를 거쳐 인증마크도 부여되는데요. 바로 K밀크마크, 우수한 품질을 보장한다고. 앞으로 이것만 확인하면 되겠네요. 단백질, 칼슘, 탄수화물, 무기질, 비타민 등 무려 백십사 가지의 영양소가 들어있다는 우유. 하루에 우유 두세 잔만 마셔도 필요한 많은 영양소를 섭취할 수 있죠. 다만 잘 먹는 데에도 방법이 있습니다. 우유를 씹어 먹어야 한다는 거 아셨나요? 고형분이 십이 퍼센트나 함유되어 있기 때문이죠. 참고로 수박의 고형분은 사 퍼센트. 소화를 잘 시키기 위해서는 천천히 씹으면서 마시는 게 좋습니다. 물론 다양한 레시피로 만들어 먹으면 더 맛있다는 사실. 먼저 요즘 날씨에 딱 맞는 상큼한 밀크 모히또. 컵에 애플민트를 가득 담고 설탕 시럽을 넣고 짓이깁니다. 소주도 한 잔 넣고요. 간 얼음을 소복하게 담은 뒤 고소한 우유를 듬뿍 붓는 걸로 마무리.
우유에 소주에 민트라니 상상이 안 가는 조합이네요. 사백 번을 저어야 완성된다는 우유떡도 있습니다. 준비물은 꿀, 설탕, 녹말가루, 과일에 우유 한 컵. 스텝 일. 냄비에 우유, 설탕, 녹말가루를 넣어 거품기로 잘 섞어줍니다. 스텝 이. 계속 저어주면서 은은한 불로 가열합니다. 스텝 삼. 비닐백에 담고 끝을 잘라 짤주머니로 만듭니다. 얼음물에 하나씩 퐁당퐁당 짜넣으면 쫄깃쫄깃한 우유떡 완성! 여기에 꿀까지 곁들이면 더 갓벽해진다고 하네요. 마지막은 된장우유 파스타입니다. 우유 두 컵, 그리고 된장, 얘네들 다 섞고 믹서에 돌리면 된장우유 소스가 되는데요. 팬에 올리브오일, 베이컨, 편마늘, 양파, 버섯을 볶고 소스와 삶은 파스타면을 넣고 조리면 완성! 구수한 게 은근 매력있다고 하네요. 이외에도 우유랑 꿀조합템은 많습니다. 우유에 소금 넣어보셨나요? 강렬한 짠맛의 소금, 대비 효과로 우유의 고소함이 올라간다고 하는데요. 꼭 한 꼬집만 넣어야 합니다. 그냥 마셔도 좋지만 함께 섭취하면 효과가 배가 되는 조합들이 많은 우유. 우유떡은 어떤 맛일지 정말 궁금하네요. 옛날엔 국산 우유밖에 없었지만 요즘은 과거와 달리 선택의 폭이 넓어졌는데요. 다양한 브랜드와 넘쳐나는 제품들, 여기에 수입산 멸균 우유까지 등판했습니다. 과연 어떤 기준으로 우유를 골라야 하는 것인가? 딱 두 가지만 보면 됩니다. 체세포수와 세균수. 쉽게 말하면 둘 다 그냥 적을수록 좋습니다. 체세포수는 젖소의 건강 상태를 나타내는 지표인데요. 스트레스나 질병이 없는 건강한 젖소는 체세포수가 적고요. 건강이 좋지 않다면 체세포수가 많은 걸로 나오죠. 또한 세균수는 얼마나 청결한 상태에서 착유가 이루어졌는지를 판단하는 기준이 됩니다. 세균수가 낮으면 낮을수록 원유가 깨끗하게 관리되고 있다는 의미라는. 흔한 낙농 선진국 하면 어떤 나라가 떠오르시나요? 덴마크, 네덜란드, 뉴질랜드. 국산 우유도 뒤지지 않습니다. 품질 측면에서 세계 최고 수준으로 불리고 있죠. 왜냐하면 기준이 아주 까다롭거든요. 우리나라 일 등급 우유는 일 밀리리터당 체세포수가 이십만 개 미만으로 세계 최고라는 덴마크와 기준이 동일한데요. 체세포수 사십만 개 미만을 일 등급으로 판정하는 네덜란드와 뉴질랜드보다도 엄격한 기준을 따르고 있는 셈이죠. 세균수도 마찬가지 삼만 개 미만으로 엄격한 기준이라는. 그러나 이런 우수한 품질에도 불구하고 국산 우유의 소비는 정체 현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소비자가 수입산 멸균우유에 눈을 돌리기 시작한 건데요. 수입산 멸균우유의 강점은 저렴한 가격과 엄청나게 긴 유통기한. 그럼에도 냉장우유와 영양소 차이가 크게 없다고 홍보하죠. 비싼 국산 우유의 대안으로 수입산 멸균우유가 답이라고 말하는 온라인 매체들도 한몫했다는. 하지만 여기서 놓치는 부분이 있습니다. 소비자들이 수입산 멸균우유를 선택할 때 원유 등급보다는 생산국에 대한 이미지를 고려하는 건데요. 청정자연, 자연방목, 초원 등 유럽에 대한 기존 이미지가 작용한 거죠. 그러나 일 등급 원유를 사용하고 체세포수와 세균수를 제품에 표기하는 국산 우유와 달리 모든 수입산 멸균우유는 원유 등급을 표기하지 않습니다. 따라서 원유 등급을 확인할 방법이 없고 안정성도 검증할 수 없다는 지적이 이어지고 있죠. 국산 우유와 수입산 멸균우유 장단점이 뚜렷한데요. 확실히 소비자가 선택할 부분이겠네요. 우유급식 때 학교에 제티 챙겨 다녔던 사람 손! 아무도 없다고요? 오늘도 나 혼자 추억 돋네요. 마무리! 아직 젤리의 소름돋는 비밀 영상을 안 보신 분은 이어서 봐주시고요. 영상이 재밌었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그리고 알람 설정을 꾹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에 또 봐. 요플레?